험지 출마 요청을 받고 경남 양산을에 출마한 국민의힘 김태호 후보가 최근 논란이 된 이종섭 주 호주 대사의 귀국 즉시 사퇴와 즉각적인 수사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. 김태호 후보는 다소 늦은 감도 있지만 황상무 수석 사퇴와 이종섭 대사 귀국은 그래도 잘한 결정이라고 평가하고 한 발 더 나가야 한다면서 이종섭 대사의 귀국이 여론 무마책이 아니라 사태 해결의 시발점임을 확실히 보여줘야 한다고 말했습니다. 김태호 후보는 귀국 즉시 사퇴하고 민간인 신분으로 철저하게 수사받아야 한다면서 계급장 떼고 수사받는 게 국민 눈높이라고 강조했습니다. 또한 억울할수록 당당해야 멍해에서 벗어날 수 있다면서 그렇지 않으면 선거 내내 꼬투리를 잡혀 정권 심판론의 단골 메뉴가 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.
내 마음 속이 비고 아프지 않게 저 하늘로 나를 채운다. 양산티비
구독해주세요.